아니, 넌 괜찮으니까 뭐 난 상관없어. 근데 난 덕분에 되게, 난 진짜 덕분에 이렇게 사회로 잘 컴백한 것 같아.
오, 진짜 몰입 확 되네요.
어.
어.
그럼 이제 여기도 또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렇게 유치하게 하면 안 돼. 만약에 진짜 열불 터지게 하려면은
예. 그런 쪽으로는 뭐, 예.
하, 뭐 너가 좋다니까 뭐 나는 뭐 박수 쳐줄 수밖에 없는데 난 한동안 못 만날 것 같아, 다른 여자를. 그날 그 하루 동안 있었을 때 난 세상에 나한테 그렇게 헌신적인 여자는 처음이었고
야,
나는 진짜 아무튼 그렇지.
헌신적이라는 단어가 참 꽂힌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 당분간 어느 누구도 못 만날 것 같아.
무슨 말이야? 뭘 헌신적이었다는 거야?
어쨌든 축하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가버려야지 돌아버리는 거야.
동엽이 형이,
헌신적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비열한 느낌인지 처음 알았어요.
어, 아, 괜찮은데?
동엽이 형이 미성년자 때 이간질을 끊었대잖아요.
음.
자기가 이걸 너무 잘해서.
근데 이게 정말 다행히 남녀 관계고 이게 심적으로는 데미지를 입었지만 진짜 물질적인 게 없잖아요. 이걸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나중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누군가가 어떤 사람을 소개시켜주고 어, 이 사람이 정말 나랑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뭔가 일을 같이 도모하다가 그러다가 사기도 당하는 거고 그러다가 어 아무튼 이렇게 참 세상이 무섭구나 하는 거를 느끼게 되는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세요.
좋은 경험.
예. 자, 두 번째 사연.
네, 엄마가 좋아, 오빠가 좋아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서울에서 자취하는 스물네 살 대학생입니다. 제대를 하고 올해 초 복학을 하게 됐어요.
야, 너 이번 신입생 봤어? 어, 완전 파릇파릇해. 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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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제가 신입생 중에 제일 예쁘다고 소문났어. 진짜 예쁘지? 나 이제 찜했다.
친구가 가리킨 곳엔 정말 귀여우면서도 섹시한 자체 발광 여신이 있더라고요.
응.
걸그룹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정말 이뻤습니다. 그날 이후
어, 이거를 한번 치타가 한번 해보는 것도 난 괜찮을 것
치타를 놔두고
그래
같아요.
자신이 없는데?
어, 한번. 네.
그래
파릇파릇한 신입생.
어머, 신입생이었던 적이
동엽이 형 거를.
응, 여기, 여기.
없어서.
응.
치타 이름이 뭐지?
저요? 은영이요.
오케이, 은영이라고 할게요. 치순아 웃기잖아요. <laughs> 우리 다 동순이, 지순이 이렇게 지선이 이렇게 하면 되죠.
시순이.
자,
아, 어, 오빠 안녕하세요. 어, 이 수업 들으세요? 이거 일 학년 전공 수업인데?
어, 어, 은영아 안녕. 나 이거 일 학년 때 F 받아가지고 빵꾸 때워야 돼. <laughs> 아이고 저기 뭐야, 수업 끝나고 뭐해? 점심시간인데. 오빠가 밥 사줄게. 뭐 먹고 싶어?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알아낸 후 우연을 가장해서 만나기를 반복했고 저의 지극정성으로 결국 우리는 캠퍼스 커플이 되었습니다.
어.
어.
오빠 내일 토익 시험 본다며? 짠! 은영이표 초콜릿. 초콜릿이 집중력에 좋다니까 이거 먹고 내일 시험 잘 봐. 우리 오빠 화이팅!
어, 귀엽다, 귀엽다.
와.
어, 좋아, 좋아.
아, 하면서 하면서 부끄러워.
어, 막, 막 민망해.
하면서 부끄러워.
어, 맨날 이런 거 너무 못하겠어요.
아, 여자가 여자 역할 하는데 왜?
근데 막 신입생 파릇파릇하니까 막
와, 이거 이거 별 얘기 아닌데.
그러게, 그러게.
아니야.
은영이 표 초콜릿. 어.
은영이 표정.
아니, 봤어 지금?
어, 땀이 나. 막 너무 민망해.
자, 자.
어.
잘 어울리는데.
와, 우리 애기 너무 고마워. 내일 시험 끝나고 오빠랑 데이트할까?
내일은 엄마랑 쇼핑하기로 했는데.
아, 뭐 그러면 일요일 날 보면 되겠네.
아, 일요일은 엄마랑 등산 가야 돼.
아, 그래? 괜찮아. 아, 그래. 장모님한테 우리 애기 양보해야지. <laughs> 장모님이랑 데이트 잘해. <laughs> 여친은 엄마와 절친이더라고요. 주말에도 엄마와 자주 데이트하는 바람에 전 혼자 주말을 보낼 때가 많았죠. 솔직히 서운할 때도 있었지만 뭐 엄마랑 딸이 친하게 지내는 거 보기 좋잖아요.
그럼.
그냥 넘어가곤 했습니다. 그런데요. 애기야, 영화 뭐 볼까? 그 녀석이다? 아니면 까만 사제들?
음, 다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전화가 오는 거야. 응, 엄마. 응, 나 영화 보려고. 아, 어, 알았어. 오빠, 우리 까만 사제들 보자. 엄마가 그 녀석이다는 같이 보자.
여친 엄마와 전화 통화를 수시로 하고 전화가 오면 시시콜콜 뭘 하는지 뭘 먹는지 그때그때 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자주 통화하니까 신경이 좀 쓰였지만 여친이 아직 어려서 그런가 보다 했죠. 그렇지만 점점 데이트에 방해를 받는 것 같았습니다. 애기야, 맛있어? 치킨 다리 이것도 먹어. 자, 자 맥주 짠 건배.
음, 짠. 아, 어, 잠깐만. 어, 엄마?
딸, 지금 어디야? 뭐 하고 있어?
아, 나 오빠가 알바비 받았다고 치맥 사줘서 먹고 있어.
엄마도 치맥 시켜놓고 전화한 건데 우리 딸 빨리 들어오면 안 될까?
오빠, 나 지금 들어가야겠다. 엄마가 빨리 들어오래.
치킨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알았어. 여친이 엄마한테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말한 다음부터는 전화가 더 자주 오고 더 시시콜콜 보고라는 느낌이었습니다. 데이트할 때마다 이런 일이 다반사였고 여친도 너무 당연하게 저와의 약속을 뒷전으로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서운함도 커지고 여친과 있는 시간도 점점 줄어들게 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오빠, 서프라이즈! 오빠 요즘 나한테 많이 섭섭했지? 오늘 과제 피티 때문에 학교에서 밤샌다고 하고 엄마한테 뻥 찼지롱. <laughs> 오늘 나 집에 안 들어갈 거야.
오.
엄마 역할이야. 엄마 역할 좋아해. 순간적으로.
아니야, 지금 산이.
그러니까 산이로 돼서.
아, 지금은 산이. 예.
아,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산이.
엄마가 남자야.
음.
야, 진짜 행복하겠다. 이 가뭄 뒤에 단비네요, 거의.
그러니까요.
반전이라고 할 수 있어.
감동받을 것 같아요.
여친은 간신히 외박 허락을 받았다며 제 자취방으로 찾아왔더라고요. 오랜만에 맛있는 것도 만들어 먹고 술 한 잔도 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그리고 그날 밤 우린 처음으로 사랑을 나누게 됐습니다.
아유,
축하, 축하.
처음으로.
그래요.
애기야,
지금 혼잣말로. 어, 축하 축하.
축하, 축하. <laughs>
혼자 혼잣말. 어, 축하 축하.
너무 단비다.
어.
애기야 사랑해. 난 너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나도.
근데 나 엄마한테 좀 미안하네. 우리 엄마는 나 이러는 줄 모를 텐데.
어우, 잘하는데요. 뭐야?
어, 아, 연기는 잘해.
음.
뭐야?
어, 근데 그냥 자기랑 안 맞는다고 생각해서 민망하지.
근데 너무 민망해. <laughs> 맞아요.
예.
아, 너무 너무 너무.
연기는 잘해.
뭐야? 너 울어? 왜 울어? 어, 오, 오빠가 너 꼭 책임질게. 우리 꼭 결혼하자. 어?
결혼하자고?
다 그럴 것 같지.
예.
갑자기.
여친은 엄마에게 미안하다며 밤새 눈물바람이었습니다.
대학생.
아, 관계 후에
음.
이렇게 순진한 여친을 제가 꼭 책임지고 결혼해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며칠 뒤 랄랄랄랄레 여보세요?
시경 학생? 나 은영이 엄마예요.
어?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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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아니, 무슨 일로?
저기요, 은영이한테 얘기 들었어요. 아니, 우리 순진한 은영이 꼬셔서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우리 딸이 순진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집에는 들여보냈어야지. 아, 그리고 은영이 말 들어보니까 복학생에 토익 점수도 잘 안 나왔다면서 취직 생각하면 공부에 좀 더 신경 쓰고. 난 헤어졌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우리 딸이 좋다니까 당분간 지켜볼게요. 대신 나 모르게 은영이 꼬드길 생각 말아요.
단호하네요.
아, 너무 싫어. <clears throat> 여친은 엄마가 하도 캐물어서 얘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했지만 여친 엄마께서 그날 밤 일을 아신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좀 진짜 큰 죄를 지은 것도 같고 저에 대해서 세세하게 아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게다가 그 후로 둘이 데이트할 때는 물론이고 여친과 안 만나고 있는 시간에도 은영이가 왜 전화를 안 받냐며 저한테 전화를 하시고 저까지 감시받는 느낌이 듭니다. 너무 심하다 싶어서 여친에게 하소연을 했죠. 은영아, 너 만나는 동안은 계속 이렇게 어머니가 전화하시고 간섭하실 텐데 계속 이렇게 만날 수 있을까 우리?
어, 미안해, 오빠. 그치만 나는 오빠도 좋고 엄마도 좋은데 오빠랑은 헤어지기는 싫고 엄마 말을 안 들을 수는 없잖아. 그냥 좀 참아주면 안 될까?
저도 여친을 사랑하긴 하는데 계속 이렇게 여친 엄마의 지나친 간섭 속에 만날 생각을 하니 앞이 깜깜합니다. 이렇게 연애하는 사람이 있을까도 싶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음,
어, 잘했어요, 치타.
아, 너무 힘들어요, 이거.
어.
어떻게 하세요, 맨날?
자, 우리 그 앵콜로 예예.
은영이 표?
은영이 표 쪼꼬리 한 번만 더 들을까요?
짜잔! 그냥 이렇게 초콜릿.
잘 어울리던데.
예.
지금 표정 봤어요? 네, 표정 관리 그만 시킬게요. 어, 뭐 엄마랑 뭐 이런 거는 뭐 흔치 않지만 뭐 그럴 수 있죠. 어려 아직 아직 어리니까.
굳이 이걸 엄마한테 왜 말을 했을까요?
엄마랑 친구처럼 지내나 보지?
캐, 캐물어 보지 않았을까요?
그날 재밌었니? 너 진짜 친구를 만난 거야?
아니 근데 그때 우리 마녀사냥 방청원 분들 중에서 모녀지간인데 모든 걸 다 서로 얘기한대요.
그래서 본 적 있어요.
내
음.
어, 어, 어 그런 것도 다 얘기를 한대요.
남자친구랑 사랑을 나눈 것까지요? 엄마랑?
음.
엄마랑 딸은 그런 거 얘기 좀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이, 안 해.
아니 하는 경우가
하는 경우도 있겠죠.
누가 그런 거예요? 아버지랑 그런 거 얘기하세요?
안 하죠.
<laughs>
아, 아버지 열받게 그런 걸 왜?
아버지랑
아버지가 열받아요.
아, 우리, 우리 아버지 아버지는 혼자 혼자 계신 지가 오래됐으니까.
아버지 열받지. 아버지 질투하지. 어? 아버지도 남잔데. 근데 자기의 일상생활의 거의 모든 부분을 친밀하게 엄마랑 공유하는 가족들은 많아요.
그렇지. 아,
아니 그건 아주 바람직하죠. 그냥 캐주얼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라면 상관없지만 어린애를 꼬셔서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집엔 들여보냈어야지. 어? 토익 점수도 안 나왔다면 이거는 좀 약간 매너 없는 거잖아요.
음.
그렇지.
어머니이시긴 하시지만
음.
근데 우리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제 남자친구는 항상 마음에 안 든대요.
어.
음,
그러니까 딸의 남자친구는 언제나 마음에 안 든대요.
마음에 딱 들어찰 수는 없지.
음,
그렇지만 너가 좋아하기 때문에
음.
좋다.
어, 일단 많이 만나보렴.
음.
음.
근데 이렇게 뭐 점수도 안 나왔다며 뭐 이런 거는
좀 세긴 한 거지. 음.
음.
이것도 은영이가 말했다는 거 아니야, 엄마한테요.
그렇지.
그쵸.
점수 같은 거야말로 그렇게 아주 시시콜콜하게 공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야기죠.
모든 걸 다 얘기한 거죠. 음.
우리 좀 좋은 엄마면은 나도 치킨 시켰으니까 같이 와가지고 같이 우리 맥주 한잔 하면서 얼굴 보고 얘기 나눌까?
음.
뭔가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참 좋을 텐데.
예.
그, 나는 그것도 뭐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게 치킨을 시켜놓고 전화를 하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laughs> 다 식어 빠진 치킨을 먹게.
약간 얼른 들어와죠.
그렇죠, 뭐 그거겠죠.
그러니까요. 시켜놓지도 않았을 수도 있죠.
예. 아니 만약에 애인을 부모님이 싫어해요. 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만나요.
음, 그래도.
그래도. 근데 진짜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웬만하면 네가 좋으면은 만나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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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해보렴 그냥 이렇게 보시는데 그런 애는 절대 만나지 마라.
음.
음.
진짜 그렇게 됐고 오히려 더 네,
어.
음.
그렇게 됐거든요.
그런 애랑이라고 할 때 그런이 어떤
그냥 야 얼굴 믿고 그렇게 설친 새끼들 만나지 마라. 진짜 네 나중에 후회한다.
음.
엄마 봐라. <laughs> 이러면서 <laughs> 엄마처럼
아.
엄마.
고생한다. <laughs>
치타 씨 얘기 들어보니까 뭐 엄마랑 굉장히 친하네요, 그렇죠?
연락을 아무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져서 살고 있거든요.
음.
저는 서울에 있고 어머니는 부산에 혼자 계시니까 아무래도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통화를 하죠.
그래서 약간 막 치타 씨가 쫙 이렇게 수면 위로 상승하면서 티비 많이 나오고 막 기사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엄마가 좋아하세요.
네. 아, 엄청 티 안 내고 좋아하세요. 혼자 계속 좋아하고.
부산 사람의 어떤
그치, 그치, 그치.
네, 막 근데 괜히 막 티를 주변 사람들한테 내면은 또 질투하고 이런
티 안 내고 좋아하면
음.
거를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음.
딸하고 통화할 때도 티 안 내고 그래? 아니면 딸이랑 둘이 통화할 때 아 너무 좋다 막 이렇게.
저한테밖에 얘기할 그게 없으니까요.
음.
네.
아, 우리 엄마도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거를. 우리 어머니는 길 가다가도 붙잡고
음.
나
래퍼 산이 아냐고.
우리 우리 아들이라고.
산이 엄마라고 막. 예. 지하철에서도 정말 그냥 옆자리에 앉아있는 분한테 래퍼 산이 아냐고. 산이 엄마라고.
그게 그냥 그럼 그럼요.
엄마는 그게 행복이시니까 또. 네.
그러니까 스타일이 다 다른 거죠.
아, 싫어하세요.
맞아요.
아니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한테 들었더라. 그냥 전화가 오잖아요, 아들한테. 근데 제가 만약에 이제 전화를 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 많은데 으이구 이 개그맨 신동엽 우리 아들 어쩐 일로 엄마한테 전화했어요.
음. 아! 딸 이름이 은영인데.
네.
어!
어, 그래 치타니? 어, 그래 치타야 그래. 아이고 내 딸 치타야.
아,
아니, 산이 씨는 요즘 아버지랑 뭐 화해하고 <laughs> 아버지에 대한 노래까지 발매했다고.
네, 노래 들었어요.
아, 예, 예.
예.
이제 음악에서 가장 좋은 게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자기 진심을 담아가지고 음악을 선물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게 뭐 여자친구도 있었고 그랬는데 막상 제일 소중한 부모님한테는 제가 한 <clears throat> 번도 그런
음.
아직 안 해서.
걸 만들어 드린 적이 없어서.
그 마지막 전화 통화는 말씀 안 드리고 그냥 건 다음에 나중에 얘기한 거야?
아니요, 그게 어디서 들었어요.
아니면?
나중에는 엄마 아빠랑 그 통화하는 것도 너무너무 소중해진다고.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부모님이랑 통화를 할 때는 녹취를 했어요, 그냥.
음,
음.
가지고 있으려고. 근데 이제 노래를 만들면서 이렇게 놓으면은 되게 음, 아버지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예쁠 것 같아서.
정말 순수하게 그냥 아버지한테 그냥 바치는 노래예요.
음.
네.
밥벌이 하다 보면은 딱 그런 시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나 어렸을 때는 우리 엄마 아빠 이렇게 치사하고 더러운 거 참고 사는 줄 몰랐네.
그렇지, 그렇지.
이게 딱 이런 순간이 오긴 하지.
그럼.
아, 아, 네, 이건 참 곤란해요. 엄마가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Shin dong yup 씨는?
사랑하면 그냥 만나야죠. 그리고 엄마 간섭 어느 정도 감수해야죠.
그렇긴 한데
대신 둘이 이렇게 사랑하고 그런 건 낮에 해요, 낮에. 음.
학생.
강의 시간에
음, 아니 그러니까 그 공강 시간에 낮에 뭐 뽀뽀도 하고 뭐 스킨십도 하고 그리고 저녁 때는 그냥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전화 오면 어 지금 뭐 먹어요 뭐 먹어요 하고 일찍 일찍 들여보내고.
공강 시간에.
연애를 할 때 진짜 절대 경쟁 상대로 만들면 안 되는 세 가지가, 하나는 애인의 반려동물이고요. 또 하나는 애인의 전 남친 여친이고요.
음.
마지막이 애인의 가족이에요. 그걸
어,
음.
경쟁하려고 하면 안 돼요. 어차피 못 이겨.
어.
맞아. 강아지랑 경쟁하는 사람 많죠.
어.
그러니까 그럼 어차피 못 이겨.
뭐야, 뽀미야 나야?
음, 음.
아, 이렇게.
어.
영리하게 피해가야지. 이거를 뭐 엄마를 이길 거야 그러면은 애인 엄마를 못 이겨요. 쉬운 일이 아니야.
그렇죠. 어쨌든 예.
하여튼 힘내, 힘내시길 바랍니다.
자, 사랑의 직진 신호 그린라이트를 켜줘 함께 합니다. 치타 씨 어때요?
네.
마녀사냥.
제가 아직까지 재미있는 것 같아요.
음.
더 뭔가를 더 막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음.
산이 씨가 방송을 오랫동안 같이 했으니까 잘 알 거 아니에요?
치타요?
네.
과감하죠.
음.
과감하고 뭔가 만약 여자로서 본다면은 뭐 남자 입장에서 치타는 좀 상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치타의 남자친구는 어떤 사람일까?
어.
치타는 사귈 때
어떤
어떤
어떻게 할까?
여자일까?
이런 뭔가 상상을 하게 만드는?
사귈 때 어떻게 할까? 아, 어떤 스타일일까?
어떤 여자친구일까?
예, 예.
그러니까 여자로 판단을 한다면, 여자로서 판단하면은
네네네. 뭔가 그런 신비적인 것들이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이야,
음.
안 물어봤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정말 궁금한
그러게.
음.
거거든요.
음. 아니면은 답을 듣고 싶다거나, 치타는 산이를 남자로서 어떻게 평가를 해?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요? 산이 오빠 평소에 좀 그런 거는 있어요. 엄청 상담하고 싶은
음.
음.
어, 기대고 싶은 남자.
그런. 네.
그 남자친구 만약에 생기더라도 뭐 할 때 뭐 그냥 혹시 산이 오빠한테도 얘기 아, 그런 건 안 하고.
안 하죠. 네, 어차피 연애는 제가 하는 거니까.
어.
그렇지.
맞아, 안 들려 어차피 뭐라고 해도.
가끔 엄마한테만.
가끔 이제 엄마한테 큼, 큼직큼직한 거.
큼직큼직한 거요?
내가 좋아하는 오빠가 있는데 다음 달에 출소하거든. 오빠 돼? 어, 큼직큼직한 거.
아유, 큼직하네.
예, 예.
어, 큼직한 거지, 인생에 있어서.
물어봐야죠.
아니, 우리 오랜만에 예전에 낮저밤이 뭐 낮이 밤이 어 뭐 이런 게
아, 추억의 낮저밤이.
아유, 예.
있었거든요.
아, 벌써 추억이 됐구나.
예. 그렇죠. 뭐 어떤 스타일이에요?
날이 밤이.
저 다 가능한데요.
오.
아, 입맛대로.
내가 이기길 바.
낮동, 밥동, 밤동? <laughs>
예?
똥?
동점, 동점. 아니, 동. <laughs> 동, 동.
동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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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기는 거 말고 동. 낮, 동, 밤, 동.
어, <laughs> 깜짝 놀랐어. 나 낮똥 밤똥이라고 해서
<laughs>
어, 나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
이건 뭐지? 어, 같은 거.
아, 약간 not not same 밥, 밥, 아, 뭐
아, 밤, 밤샘?
음,
same same.
밤샘?
음.
어, not same 밤 same.
낮샘, 밤샘?
음.
음. 아, 그러니까 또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어, 뭐 좀.
네.
맞춰줄 수 있다.
그때마다 다른 거지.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뭐 또 다양한 사연들이 올라와 있을 텐데 어, 저희가 듣고 호감인지 아니면 착각인지 나름대로 생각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음성 파일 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직장인 여자입니다. 몇 달 전 우연히 친구와 점심시간에 밖에 돌아다니다 첫눈에 반한 남자가 있어요. 잠깐 스쳤는데도 그 사람의 얼굴, 입고 있던 옷, 신발까지 생생히 기억날 정도로 인상 깊었죠. 며칠 뒤 회사 편의점 테라스에 앉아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누가 실수로 제 앞에 재떨이를 떨어뜨렸어요. 놀라서 쳐다보니 세상에 제가 첫눈에 반했던 그 남자인 거예요. 그 뒤로 그 남자가 저와 같은 직장 다른 층에서 근무한다는 걸 알게 됐고 편의점 테라스에서 자주 마주치게 됐어요. 번호를 물어볼까 말까 한 달을 고민하다가 결국 미친 척하고 그 남자를 찾아가서 친구가 부탁해서 그러는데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네, 귀엽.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은 아, 아니요, 없는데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바로 번호 좀 주시면 안 돼요? 라고 했더니 돌아온 대답은 아, 지금 근무 중이어서 였어요.
오.
아웃.
전 예상 밖의 대답에 당황해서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라고 말을 하고 구십 도로 인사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뛰어나갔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마치 짠 것처럼 쉬러 갈 때마다 그 사람을 마주치는 거예요. 친구는 이건 자주 마주치는 정도가 아니라 약속하고 만난 수준이라며 다시 번호를 따라고 하더라고요. 또 직원 출입구에서 나오자마자 편의점 테라스가 훤히 보이는데 네가 있는 거를 뻔히 알고 오는 거다.
아이.
친구 부탁이라고 밑밥 깔고 물어봐서 거절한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친구 말을 들으니 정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생각해보면 제가 늘 먼저 편의점에 나와 있고 그 사람이 저보다 늦게 나오는 패턴이거든요.
이런 친구 있어.
친구들은 또 세 번 만나면 인연이라는데 넌 한 삼백 번은 마주쳤으니까 다시 가서 번호를 물어보라고 재촉하는데 전 솔직히 용기가 안 나요. 친구들 말대로 조금이나마 가능성이 있는 걸까요? 오빠들의 조언이 듣고 싶어요.
아니, 그 남자가 그 회사에 입사한 게 여자분이 들어간 걸 알고 입사한 거예요. 예?
옳았구나.
고백하세요.
<laughs> 아, 왜 그래요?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 친구가 난
친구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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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얄미워서 그래.
친구가.
뭐 이런 친구 있어.
그래.
아니 그것도 그런데 처음 접근했을 때 남자가 어, 이 여자한테 뭔가 어필을 해야지라고 접근을 했다고 볼 수가 없는 게 그런 경우에는 재떨이를 업진 않거든요.
그럼요.
뭐 이렇게 <laughs> 차를 뭐 이렇게 약간 흘린다거나 뭐 이러지 재떨이를 이렇게 <laughs> 하진 않아요.
그래요?
남자는 어떻게 보면 이 여자분은 내가 의식을 하니까 자꾸 마주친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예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남자분이 여자를.
음,
그리고 남자는 아, 지금 근무 시간이라서 라는 뜻은 완벽한 거절이고, 그다음에 그렇게 많이 마주쳤으면, 삼백 번 마주쳤으면 뭔가 생기지.
이게 완벽한 거절일까요? 저는 왜냐면 저는 그냥 갑자기 물어보면은 얼떨결에 저도 이게 무슨 상황이지?
저는 지금 계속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
그래서 그냥 어, 지금은 제 근무 중이어서 응.
아니 거기에 더해서 자기 친구가 물어봐서 왔다 그랬잖아요. 난 그래서 더 약간 방어적으로 군 측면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음. 예.
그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모르잖아, 그치?
음.
어.
본인이 물어봤다고 하면 알려줬을 수 있죠.
어, 그러네. 아, 근데 남자는 마음이 별, 마음을 모르겠어요. 마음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사연을 들어보니까 그리고 이 사연 보낸 목적도 그렇고 이거는 판단해달라는 것보다는 용기를 달라는 얘기 같은데 그래서 나는 그냥 누를래.
맞아요, 맞아요.
그래, 저도 용기를 주는 차원이면 누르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 방법을 우리가 자, 요렇게 한번 해보자, 해보자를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보자고요.
자, 접, 안 돼. 이 남자분은 되게 불편할 수 있어요. 만약에 싫으면. 거꾸로 생각하면.
음, 음.
그래서 그런데 내 번호를 주세요. 그리고는 아, 연락 안 오면 포기하는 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그것도 뭐 방법이네요.
방법이죠.
맥주 한잔 하고 싶어요 라고 번호를 주고 안 오면 아, 아니구나. 나 보고 편의점에 나온 게 아니구나.
음,
날 따라서 입사한 게 아니구나. 그럼 답이 다 나오잖아요.
제일
음,
제일 깔끔하고.
깔끔하기는 한데 웬만큼 당당한 여성분이 아니면은 그렇게 앞에서 대놓고 마음에 드는데 맥주 한잔 하실래요?
음,
라고 하는 거는 뭐 드라마나 씨에프에서 나오는 거지.
싫습니다. 그러면 소주?
<laughs> 요건, 요건 꽁트고요, 이제.
아니, 싫다니까요. 소맥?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냥 그 스티커 종이 같은 거 있잖아요.
어이씨, 날 파악했는데?
스티커 종이 같은 거를 붙여가지고
음,
캔커피 뭐 이런 거.
네, 전화번호랑 마음에 드시는데 혹시 용기가 못 내가지고 이렇게 솔직하게 그때 말했던 사람이 솔직히 원래 저였어요. 이렇게 하면서 솔직한 마음 하면 남자도 보고서 되게 귀엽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근데 어, 하면서 와서 그 밑에 후임한테
음.
어, 이거 먹어봐.
뭐예요 선배님? 편의점 못 가겠다 이제.
아니면 좀 귀엽게 뭐, 아 제가 커피를 샀는데 그냥 말을 거는 거예요. 원 플러스 짜잔!
은영이 커피 이렇게.
<laughs> 제가 아 이게 원 플러스 원이더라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많이 뭔가 마주친 것 같아서 혹시 드실래요?